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근호입니다.
어, 선생님 안녕하셨어요.
예.
예, 그동안 제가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잘랐는데 미용실에서 저 원형 탈모가 생겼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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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형 탈모, 어, 음,
네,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 요즘 뭐 스트레스 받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게, 음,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거 별로 없는데요?
음,
하고 이야기를 하고 그냥 대수롭지 않은 척 하면서 집에 와서 생각해 봤더니 아, 내가 머리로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데 네,
음. 그럼 몸으로, 몸이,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는 마음도 말을 하고 몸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누가 거짓말을 많이 하냐면 마음이 하는 말이 거짓말이 많이 해.
어, 그런 걸 느꼈어요.
어, 몸은 아주 정직해요.
네.
음,
그래서 원형 탈모가 생길 일들에 대해서 생각하기 시작했죠.
음,
그랬더니 진짜 하는 일이 많더라고요.
음,
옛말에 백수가 과로해 죽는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지금 뚜렷하게 소속된 뭐 학교도 없고 직장도 없지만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벌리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 원형 탈모까지 생겼구나 싶고, 그러니까 그날 밤에 원형 탈모를 그 두고 제가 이런저런 생각한 거를 글로 쓰고 싶었어요.
그러지. <laughs> 음, 음, 그렇지. 음, 음,
그래서 그걸 글로 쓰면 한 꼭지 글이 되잖아요.
음,
근데 또 이런 글이 모이면 책이 나오지 않습니까?
음,
지금 제가 책을 오늘 바꿨는데 이게 제가 여섯 번째 쓴 수필집이거든요.
음, 음,
보이는 마음.
음,
전번에 선생님한테 여섯 번째 책이 나왔다 그랬더니 젊은데 참 많이도 썼다 이런 말씀하셔서 제가 과연 젊은가?
음,
그리고 <laughs> 또 여섯 번째 책을 쓰니까 저도 여러 감회가 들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문득 선생님을 생각했어요.
음,
선생님께서는 벌써 여섯 권이 아니라 수십 권의 책을 쓰셨고 또 베스트셀러 작가기도 하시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책 얘기 한번 나눠볼까 하는데, 이, 예.
음. 근데 원형 탈모를 그, 그 뭐라 미장원에 가서 이제 알아냈잖아요.
네네, 알아냈습니다.
그러면 이제 원형 탈모를 스승으로 삼아야 돼.
네네.
어, 왜 나한테 원형 탈모를 주면서 뭐를 알아차리라고 그랬는가?
음, 네.
근데 이제 이서원 선생 얘기 들으니 원형 탈모를 가지고 또 책 한 권 쓴다고 그러니까 그 책 쓰고 나면 원형 탈모가 한 개 더 생겨. <laughs> 그렇게 경고할 때 적당히 자기 조절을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laughs> 네네네. <laughs> 네.
그래서 원형 탈모가 회복되면 그때 가서 또 쓰면 되잖아.
네. 저는 뭐 책을 쓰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런 책에 대한 이야기. 선생님 지금 원형 탈모가 하나 더 생긴다. 이건 두 번째 꼭지로 또 책을 써요.
<laughs>
<laughs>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저에게도 한 번씩 물어보고 또 선생님께도 오늘 여쭤보고 싶은 게, 사람은 왜 책을 쓰는가?
음, 음,
선생님은 왜 책을 쓰시는지, 그동안 한두 권의 책도 아니고 수십 권의 책을 올해만 해도 벌써 한 세 권 정도 쓰셨죠?
음.
음, 세 권 정도 쓰셔서 내년에 또 쓰실 거죠?
어, 내년에 또
네. 근데 선생님 원형 탈모 안 생기고 쓰고 계시잖아요.
쓰고 있어. 그 원형 탈모는 나는 안 생기는데 그것 때문에 혈압이 올라.
<laughs> 네. 아, 저는 원형 탈모로, 선생님은 혈압으로.
음, 그럼. 그러니까 이제 개인에 따라서 이제 그 나타나는 신체적인 증상이 다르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나는 혈압이 올라.
아, 그러시구나.
음. 그러니까 이제 그냥 내가 그걸 글 쓰고 이런 거는 별 무리가 없이 내가 써요.
네네, 네.
쓰는데 이제 집에 가서 딱 보면 그 글을 한두 꼭지 썼던 날하고 어, 그냥 가만히 놀았던 날하고는 <laughs> 혈압이 달라요.
네네.
음.
아, 쓰셨던 날이 아무래도 혈압이 올라가고, 저,
그러지. 그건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그런 거지.
그러네요. 그래, 스트레스의 결과가 선생님은 혈압으로, 저는 머리카락 하나씩 빠지는 걸로 이렇게 나타나니까 혈압이 선생님의 스승이고, <laughs> 그 다음에 머리카락 빠지는 게 저한테 스승이고 그러네요.
그럼 뭐 머리카락으로. 음. 어, <laughs> 쓰,
그러면 이걸 그냥 스승이다 생각하고 말면 될 텐데, 이런 생활상에 일어나는 이런저런 일들을 가지고 내가 정리하고 이걸 또 책으로 펴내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
음, 음, 음.
그걸 저는
나는 책을 쓰는 이유가 어, <clears throat> 나한테 자꾸 원고를 부탁해서 그랬었어요.
네.
원래 내가 글 쓰는 재주가 있는 사람이 아닌데 그 이런 얘기는 내가 몇 번 했지만 어, 내가 초등학교 때 뭐 달성공원에 가서 대구서니까 어,
네, 네, 네. 달성공원, 유명한 달성공원. 네.
선생님이 이제 작문을 지으라고 그래서 생각나는 대로.
네. 음.
그 나는 공상에 빠져가지고 <laughs> 글 쓰지를 못하고 공상을 따라서 한 시간 내에 돌아다니다가 보니까 선생님이 제출하라고 그러는 거야.
네. 네.
그래 깜짝 놀라서 보니까 원고지에 한자도 안 써 있는 거야.
아, 제출하라고 그러는데 원고지 하나도 없고.
어, 그래서 내가 쓴 최초의 한글 작문.
네. 네.
나는 작문을 지으러 달성공원에 왔다.
아하.
그게 내 최초의 글이에요.
<laughs> 뛰어나다고 볼 수 없는.
그러니까 <laughs> 그러지.
네.
글 쓰는 재주라고는 없다는 걸 내가 표현하는 거고.
그러니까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내가 그 글을 쓴 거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육이오 사변이 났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구이팔 수복하기 전까지는 낙동강 전선까지 밀려가지고 아주 위급한 상태에 있었고, 대구도 한번 속에 명령이 내려서 나갔다가 들어오고 그랬단 말이에요.
네. 아, 그랬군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에, 구이팔 수복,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제 낙동강 전선에 있었던 우리 아군들이 이제 북진한 거예요.
네. 네.
그 내가 그 북진하는 모습을 보고 시를 한 수 썼어.
음.
그 뭐라고 썼냐면 말없이 북으로 간다. 그래. 어.
말없이 북으로 간다. 아, 그 말없이라는 말 속에, 예.
말없이. 그 내가 그게 왜 말없이 하는 걸 썼냐면 북진하자면 이게 막, 어, 사기가 충천해야 되잖아.
그렇죠.
지금 이기고 있는 판인데.
네네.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 내가 보기에는 축 처져 가지고 말이지.
아, 예.
너무 피곤한 거야, 군인들이.
피곤에 쩔인 채로.
어.
음.
그러니까 이제 걸어가는 것도 그냥 눈 감고 걸어가는 것 같아.
아, 네네네네.
터벅터벅 이렇게. 내 눈에 그렇게 비쳤어.
예, 예.
그게 너무 피로하니까 그런 거예요.
네.
낙동강 전선에서 그 죽다가 사는 거잖아, 우리가.
그렇죠.
나라가 없어질 뻔 봤는 건데.
그렇죠. 네네네네.
그래서 말없이 북으로 간다.
음.
이래가지고 이제 학생들을 보는 잡지에다가 내가 투고를 했어요.
예, 제목이 말없이 북으로 간다고 밑에 이제 그 단상 또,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시가 어, 내 글로 인쇄된 최초의 시예요.
야,
그런데 내가 받아보니까 제목만 내 거고 안에 쓴 거는 다 바꾸었더라고.
네. 아, 그,
<laughs> 그게 내 글이 시원찮으니까 이제 가피를 해가지고 어, 다 바뀌고 제목만 내 거예요.
<laughs> 반전이네요, 반전이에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아, 글재주가 없구나 이런 생각했는데 고등학교 올라가가지고 이 학년 때인가 그 헝가리의 부다페스트에서 이 소련 독재에 저항하는 이제 그 자유를 되찾겠다고 말이지.
네네. 네네.
데모를 크게 벌린 게 있어요. 그래서 사상자도 많이 나고 뭐 탱크에 깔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게 보도가 나와서 내가 엄청 자극을 받았어요.
네. 예, 그 시로도 나왔었죠. 네. 네.
흥분했어 내가.
음.
그래가 밤새도록 시를 한 수 또 썼어.
예, 세 번째 작품이다.
어.
네.
제목은 잊어버렸는데 뭐 하여튼 뭐라고 썼는데 그래 국어 선생님한테 갖다 드렸어.
네. 예.
봐달라고. 그래가지고 내일 오라고 그래서 갔더니 이 뭐, 니가 무슨 소리 하는지 하나도 몰라. <laughs>
<laughs> 나는 격정적으로 썼는데, 네.
이제 그래. 그렇지. 그런 글재주라.
아하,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 글을 선생님이 모르겠다고 하신 걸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 격정에 북받쳐 가지고 그거를 여과 없이 그냥 쓴 거예요.
네, 네. 네. 감정적인 글.
쓰니까 이래 썼다가 저래 썼다가 하니까 통합이 되질 않는 거예요, 이게.
음.
뭐를 말하고자 하는 그 핵심이 있어야 될 것 아니에요.
네네. 뭐, 말하자면 횡설수설인 거 보는 사람은.
그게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laughs> 그러면 그래서 글 쓰는 거는 내가 포기를 했어요.
뭔 소리야. <laughs> 아이고, 그러셨군요.
포기를 했는데 대학교 다닐 때부터 또 그 문학 동아리를 만들어 가지고 글은 못 쓰지만은 이제 재밌게 그래 지냈는데 나하고 같이 도, 동인 활동을 하던 애들은 다 등단해서 시인이 됐어요.
문화, 음, 네네. 아, 네네네.
나만 안 됐지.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전문의 수련을 받는데
네.
원고 청탁이 오는 거예요. 그때는 정신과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정신건강에 대해서 그 교수님한테 이제 청탁이 가는 거예요.
어, 네. 예, 예.
그럼 교수님은 학술 논문 같은 거 아니면 잡문이라고 해서 안 쓰려고 그래요, 이제.
네. 아, 잡스러운 글이다 해서 잡문이라.
어, 잡스러운 글이다, 이게.
음,
그래서 그걸 나보고 쓰라는 거예요.
대필.
어, 당신은 <laughs> 고, 고상한 학문적인 것만 하고 나보고는 잡스러운 글을 쓰라고 그러는 거야.
타고, 네. 네, 네, 네. 대필이 아니라 선생님 이름으로 나가는 글을 우리 제자가 쓰러 가봐라 뭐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래서 그, 어, 내 이름으로 나온, 그렇지. 내 이름으로 네가 써라, 그 이야기야.
네. 네, 네, 네.
근데 나는 이제 지식도 부족하고 그래서 교과서대로 쓰는 거예요. 책을 읽고 교과서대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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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내가 그때 이제 딱 작심한 거는 뭐냐면은 나같이 글을 못 쓰는 사람한테 이렇게 글을 청탁하는 게 나로서는 황감하고 죄송하잖아요.
네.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글이 되든 안 되든 성의를 다해서 내가 써주는 길밖에 없는 거예요.
음, 성의를 다해서. 네.
그 마음을 가지고 쓴 거예요. 그 마음을 가지고 자꾸 쓰다가 보니까 글이 늘은 거예요.
네.
나도 모르게.
음, 글, 그 문필력, 그죠?
어, 음.
글 쓰는 힘이 생긴 거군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내가 어디서 글을 청탁받아가지고 거절해 본 일이 없어요. 어, 어떤 글이든지.
네. 네, 네.
이제 그건 뭐냐면 내가 너무 죄송해서 그런 거예요. <laughs> 글도 못 쓰는 사람한테 자꾸 이런 게 오니까 너무 미안하잖아요.
<laughs> 네, 네. 음, 네.
그래서 내가 쓰기 시작한 게 지금에 이르러서 지금은 이제 글 쓰라고 그러면 어 뭐라고 할까, 그동안 이제 쌓였던 재주가 생겨가지고 어 글같이 이제 쓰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네.
어.
네. 선생님, 뭐, 지금 말씀 중에 초등학교 때 달성공원에 왔다 간다, 어, 하는 거 하고, 말없이 북으로 간다.
음, 음, 어,
그 뒤에 횡설수설, 뭐, 그걸로 보면 결코 뭐, 유명한 작가들이나 이 사람처럼 어릴 때부터 천부적인 문학적 재능 이거하고는 아주 거리가 멀었는데 지금의 선생님을 만든 것은 그 교수님들의 공이 일단 지대하네요.
어, 어, 그런 거 없어요. 어, 그렇지. 어,
어, 대신 우리 제자가 쓰도록 해서 성심껏이라는 말 속에 지금 선생님의 책, 글에 대한 모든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전에 선생님께 집에 우울한 환자가 있으면 어떻게 대하면 좋냐 그랬더니 진솔하게 이렇게 진솔이란 두 글자를 주셨었는데 오늘 책은 성심, 마음을 다해서, 어, 마음을 다해서 저 위에 정자가 세심이니까 마음을 다해서 세심, 마음을 씻고 그렇게 쓰면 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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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laughs> 음,
그럼 제가 느끼게 되는 거는 말을 왜 유창하게 하는 사람을 말을 잘한다고 하지 않잖아요.
음, 그렇지.
어눌하게 하더라도 그 속에 진솔한 마음, 그 다음에 성심껏 이야기를 하면 그 말이 파급력이 있고 영향력이 있고 울림이 있기 때문에 참 저 사람 말을 잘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글이라는 것도 말이 글자로 표현된 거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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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말은 마음이 표현된 것이고, 그러니까 마음이 진솔하고 성심을 다한다면 글 재주가 특별히 매끄럽지 않다 하더라도 읽는 독자들께서 굉장히 와닿고 좋은 책이다 이렇게 느끼지 않겠나 하는 원리를 생각하게 되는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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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네.
근데 그, 내 경험도 에, 글을 쓰는 초기에 성심성의껏 내가 쓰는 거는 사실인데, 그렇게 쓰자니까 이제 교과서대로 해야 되고, 또 더 좋은 소리를 내가 써줘야 되겠다.
네.
이런 이제 압박감이 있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래서 한 번은 내가 연세대에 있을 때, 그 학교 신문에, 어, 연대 춘추에서 원고 청탁이 왔어요.
음, 연세춘추. 예. 네네네.
그래서 그때 생각은 이거는 학생들하고 교수들이 읽는 건데, 그 전에 내가 그 선생님들이 나한테 잡문 쓰라고 주, 주듯이 이 잡문이 아니잖아요.
네. 정식으로 요청이 왔으니까 교수님에게.
어,
네.
그러니까 이거는 무언가 잘 써야 되겠다.
네.
이제 이 압박감을 받으니까 밤새도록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laughs> 원고 한 칸이 막 이만하게 보여요.
<laughs> 네.
글자 한 칸 메우기가 막 너무 힘들어요.
<laughs> 이만해. 네네.
그래 밤새도록 실험을 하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포기했어요.
네.
포기를 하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것도 또 청탁이 받는 건데 내가 거절한 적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네. 못, 음, 그랬죠.
써드리기는 써드려야 되겠는데
네네네.
내려놓자.
내려놓자. 힘 빼자.
어, 힘 빼자.
네.
머리에서 나오는 대로 쓰자.
음.
그러니까 원고지가 요만하게 보이는 거예요.
아, 이만하게 보이던 한 칸이 요만하게 보여요.
어, 그러니까 뭐 금방 채울 수 있어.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뭐든지 있는 것보다 더 잘해줘야 되겠다 하는 거는 그 성의는 좋지만은 그것도 가식이 되잖아요.
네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진솔하다는 말을 쓴 것도 막 그런 뜻에서 아마 썼을 것 같은데.
네네네.
음.
오늘 선생님 말씀을 듣고 나는 글재주가 없어서 책은커녕 글 한 편 제대로 못 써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큰 용기가 되겠어요.
음.
왜냐하면 너무 본, 네.
네, 그 글이라는 거는 어, 일기 쓰듯이 이렇게 남이 보지 않더라도 말이지.
네네네.
자기가 이렇게 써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거 뭐 누가 잘 썼다 못 썼다 할 거 어디 있어요.
네네네네.
근데 이제 그게 자꾸 능숙해지면 그 다음에는 이제 문장이 예를 들면 맞는가, 띄어쓰기가 맞는가, 단어가 적절한가, 그때 가서 고민해 보시면 되는 거지.
네네네. 네. 음, 네네.
지금은 그냥 한번 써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지금 뭐 이제 부스럭부스럭 소리를 내시는 우리 한보경 선생님이 오늘 아침에 제가 일찍 만났어요.
음. 아, 예.
이, 어, 우리 한보경 선생님 만나가지고 데이트를 좀 했거든요.
음,
이렇게 선생님이 일찍 안 오신 줄 알고 요 위를 좀 걸어가면서 우리 한보경 선생님이 저한테 보여주시고 싶다고 혜화동에 사신대요.
아, 음, 어,
혜화동 사시면서 아침에 산책을 나가면 사진을 찍으신대요.
음, 어, 어,
근데 사진을 보는데 기가 막힌 거예요.
어, 그 사진 잘 찍어요.
그렇죠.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선생님 말씀대로 한보경 선생님이 처음부터 사진을 잘 찍으셨겠나 이런 생각이 지금 드는 거예요.
처음부터 잘 못 찍지 뭐.
그렇죠.
음, 누구나.
그러니까 자꾸 찍다 보니까 찍다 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장면이 나오는구나 해서 제가 보이는 마음은 신부님이 사진을 찍고 제가 사진을 올린 책이거든요.
그렇지. 음, 음,
올린 책인데 한보경 선생님한테 그렇죠. 선생님도 사진 이렇게 좋은 사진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글 올려가지고 책 하나 쓰면 되겠네요.
음, 음,
그랬더니 이제 몇 장 보내면 되겠네요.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음, 음.
책이나 사진이나 똑같은 거 아닐까 싶어요.
그럼 표현하는 방법이 다른 거지.
네, 정, 네네네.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뿌리는 같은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 한보경 선생님하고도 언제 책을 한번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까지 드는데 결국은 책은 왜 쓰는가라는 질문을 선생님께 드렸지만 선생님은 책을 어떻게 쓰게 됐는가, 어떤 사람이 책을 쓸 수 있는가에 대해서 답을 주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면 누구든지 책을 쓸 수 있는 거네요.
누구든지 쓰죠.
네, 누구든지 쓸 수 있는데, 네네네.
그럼요. 자기의 체험이 있는 거니까. 그렇죠. 자기의 생각이 있잖아요.
예.
어, 그러면 누구, 누구든지 쓸 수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의 삶은 그 자체가 책 한 권이다.
음, 그렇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럼요.
근데 선생님, 저는 표현력이 없고 글 재주가 없어서 이런 얘기 자주 한단 말이에요.
음.
선생님께서 저는 더한 사람이었습니다. <laughs> 그러나 늘 쓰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한 구십이 가까우면서 글을 이제야 좀 쓸 수 있게 됐습니다.
<laughs> 그럼, 음, 음, 그럼,
이런 고백을 해주시는 거네요. 네. 그러면 첫 질문을 좀 이어서 조금 더 해보죠. 제 질문.
음.
책은 글은 왜 쓰는 걸까요? 왜?
책을 왜 쓰는가?
왜 쓰는가? 책을 왜 내는가?
음, 알아서 하려고 쓰는 거지. <laughs> 음,
<laughs> 아유, 드-, 더 드릴 말씀이 없고 뭔가 확 들킬 것 같은데 <laughs> 좀 근사하게 포장하려고 그러는데 선생님 앞에만 오면 이런 일이 생겨서 제가 이게 진행이 불가할 때가 많아요.
어, 어, 음, 음.
아, 저는 좀 이쁘게 뭐 사람들에게 영향 이렇게 이야기하실 줄 알았는데 알아달라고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저도 그런데요.
음.
<laughs>
음,
알아달라고를 조금만 풀어주세요, 선생님.
어, 책이 많이 팔리면 좋잖아.
네.
인세도 들어오고,
인세, 인세, 그렇죠. 책판 인세도 들어오고, 네.
음, 인세도. 내가 한동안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어, 학교에 있을 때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제 전문 서적을 이제 쓰기도 하고 번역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그게 한 삼십 권 정도 돼요.
전문서적, 맞아요. 저도 책을 그 하나의학사에서 나온 선생님 번역과 쓰신 책들을 공부하면서 선생님을 먼저 접했거든요.
음, 좀, 그 하나의 약사, 어, 그래, 음, 음, 음.
네.
근데 그게 이제 그 수요가 적으니까 한 오백 권 찍어가지고 몇 년 팔아야 돼.
수요가 적죠. 아, 오백 권으로 몇 년을 팔아야 돼요.
<laughs> 그래도 이제 그 하나의학사에서 그걸 감수하고 해줬기 때문에 지금 하나의학은 그 정신의학, 심리학, 사회복지학 그쪽 계통의 책으로는 제일 많이 출판하고 있는데 지금 한 오륙백 권이 넘을걸요?
아이고야. 네. 네. 그렇게 성장했군요. 네.
어, 예.
벌써 출판한 책 권수가, 네.
그런 이제 책을 냈는데 내가 이제 그 책을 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어, 인세가 나올 것 아니에요.
인세 나오죠. 네.
어, 그 인세를 나오면은 내가 정년 퇴임하고 나서 그 서른 권이나 되니까 뭐 여기서 나오든지 저기서 나오든지 조금씩 나오면 그거 가지고 내가 이제 체면 유지해가면서 살아가도 되겠다.
네. 나올 거 아니에요, 어쨌든. 네. 음, 노후 연금으로.
어, 그런 생각을 했더랬어요.
네. 네.
했는데 에, 막상 내가 퇴임을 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하나의 약사는 어, 이 정신과 책은 내 책으로부터 시작한 거예요.
예.
마침 내 책을 그 출판해 주던 내 친구인데 이제 삼일당이라고 있었어요.
삼일당. 네.
그 내가 제일 처음 낸 게 이제 그 정신치료에 관한 책인데 정신치료 어떻게 하는 것인가 그 책인데 거기서 이제 걔가 출판사를 못하게 됐어요.
네. 네네네.
신병 때문에. 그 이걸 누구한테 줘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하나의약사 오사장이 찾아온 거예요.
네.
자기를 주면 안 되겠느냐고.
아, 네네.
그래서 내가 조건을 걸어서 줄 테니까 정신과 심리학 책 이, 이외에는 어떤 책이 있더라도 내면 안 된다고.
음. 네. 아, 딱 이 전문, 전문 이쪽으로만.
어, 나는 왜 그런 말을 했냐면 학회에 가보면 말이죠.
네네. 네.
딱 정신과 책만 내는 그런 전문 서점이 있더라고.
어디에 외국에요?
외국에.
네.
그 책 전시하는데 딱 보니까 그 책밖에는 안 내.
음. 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출판하는 사람들이 돈 된다면 출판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가 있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그렇게 아이덴티티를 딱 세우면은 세울 때까지 고통스럽지 세우고 나면 수월할 거다 내가 그 생각을.
음. 아, 멀리 내다봤을 때.
그러지.
네네.
그랬더니 이제 그렇게 해줬어요.
네.
그러니까 요새는 하나의 역사는 가만히 앉아서도 외국에서 그 다 주문이 들어와요.
어, 그쪽으로. 음. 네네. 우리 걸 번역해달라.
이 검색을 해보면 책이 제일 많이 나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것도 딱 한 종류만.
음흠.
어, 정신과, 심리학, 사회복지학 요것만 간호학도 들어가는구나.
예. 네네네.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오백 권 시절에 이 인세를 받았던 건데 그렇게 해준 게 고맙잖아요. 그때로서는.
네.
그때로서는 오백 권 나오는 책을 누가 출판해줘요?
그럼요.
어.
인생에 뭐.
그래서 내가 그 정년 퇴임하면서 인세를 안 받기로 하고 전부 하나의 약사에 기증했어요.
네. 와.
어.
아, 이거는 책 쓰는 사람에게 있어서 정말 일어나기 어려운 일을 하셨네요.
어. 음.
네. 네.
그리고 기증을 했더니 이 뭐 추석이나 뭐 설 이래 되면 촌지를 들고 와서 <laughs> 나한테 줘.
예. 아, <laughs> 고맙다고, 네.
너무 고맙잖아요. 어. 나도 그걸 받아보니 또 그, 그것도 고맙고.
<laughs> 기분 좋고. 네.
음.
아, 선생님, 그, 알아달라고 책을 쓴다 그러니까 가슴이 그냥 뻥 뚫리는 것 같은데, 아니, 왜, 그러면 저도 좀 돌직구처럼 던져보죠.
그, 음, 음,
아, 저야 이제 아직 오십 대 중반이니까 알아달라고 책을 낸다 치고, 선생님은 이미 세상이 다 알고 있는데 뭘 또 알아달라고 책을 내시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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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알아달라 하는 게 안 알아주면 섭섭하니까 그래. 이서원 교수가 이어왔는데 뭐 누가 왔는지 가만히 있으면 좋아하겠어요.
아, 예.
어, 왔어? 이러면 기분 좋잖아요.
네네네. <laughs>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같이 사는 사회거든, 이게.
그러네요. 같이 사는 사회죠.
응?
네.
함께 사는 사회라고.
네네.
한복영 선생도 아침에 뭐 사진 찍은 거 보여줬다고 그러지만 자랑하는 거예요, 그게.
<laughs> 나 이렇게 잘 찍었다?
<laughs> 그, 뭐, 잘 찍었지.
하고 <laughs> 보내줄까요?
뭐, 보라는 거거든.
하고, 네. 네네.
그런데 시큰둥하게 뭐 이렇게 딴 거 하면 스스로 얼마나 섭섭하겠어요.
어, 예, 딴짓하면 섭섭하지. 내가 얼마나 정성껏 찍었는데.
아, 잘, 잘 찍었다. 아, 단풍이 이렇게 졌구나.
<laughs> 그렇지.
이게 어디예요?
예.
이게 관심이잖아요. 예, 관, 함께 사는 데는 서로 관심을 주고받고 그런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 관심의 기본은 뭐겠어요? 알아달라, 이거야. <laughs> 알아달라.
알아달라고, 알아달라고.
나는 나다.
예, 예, 네.
알아주세요. 어.
아, 저 이제 더 질문 안 하겠습니다, 선생님. 그 책 쓰는 이유도 또, 또 우리가 사진을 찍는 이유도 다 알아달라고 그런 건데 그 기본 전제는 관계라는 거네요.
음, 그렇지. 음, 그렇지.
함께 있으니까 관심을 좀 가져달라고, 나는 당신과 소통하고 싶다고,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으로 한복경 선생님은 사진을, 선생님과 저는 책을 이렇게 하는 거지 본질은 같은 거네요.
음, 그렇지. 음, 음, 음.
알아달라고.
근데 이제 알아달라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예. 네네.
하나는 친근하게 해서 알아달라는 게 있고, 설명도 하고, 다른 거는 대립각을 세워가지고 알아달라는 게 있어요.
네. 네네네. 아하.
근데 요즘 선거철이니까 뭐 텔레비에 나오는 소리들 다 들어보면 예, 오손도손 합의하려고 하는 거는 한 개도 없어요.
네네네. 아, 각을 세워서 다들, 예, 비난하고.
전부 각을, 각을 세워가지고 말이지.
네.
우선은 각을 세우면 자기한테 표가 많아질 것 같은데 <laughs> 절대로 그런 게 아니에요.
음, 부각될 것 같으니까. 아하.
누가 더 오손도손 타협을 잘하는가, 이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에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그거는 하면 효과가 나중 나타나고 <laughs> 좀 멀리 나타나고, 어, 각을 세우면 금방 나타납니다.
아, 네네네. 네네. 네네.
어,
그러니까 칼을 들면 바로 주목하지만 꽃을 들면 천천히 주목하게 된다.
그렇지. 그럼, 그렇지.
이렇게 비유적으로 얘기할 수 있네요. 그러면 책을 쓰는 일이란 내가 친근하게 나를 알아달라고 소통하는 방법이고, 그다음에 굉장히 각을 세우고 싸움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날카롭게, 날카롭게 알아달라고 소통하는 방법이네요.
음, 그렇지. 음, 음, 음,
그렇죠.
음.
네. 참, 어, 다음에는 선생님과 함께 주제로 알아달라고의 비밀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겠고, 오늘은 책을 왜 쓰는가?
알아달라. 어,
친근하게 알아달라고.
음.
그 요약으로 오늘 대담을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고맙습니다.
음, 음, 음.
저도 알아달라고 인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알아달라고 이 이서원과 이근후 티비 편집하고 함께 만들고 있는 너랑 나랑의 이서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서원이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